이번에는 화요일 극악에 이은 수요일 극악 클리어 영상이고요. 이번 수요일 극악은 화요일 극악 영상과 동일하게 육성 밍밍을 노강 노템으로 해놓고 이번에는 풍년 보호진영이 아닌 밍밍 보호진영으로 오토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토 클리어 하는데 십 분 정도가 걸려서 이렇게 영상을 길이를 줄였고요. 화요일 극악은 다, 다섯 명이었는데 수요일 극악은 네 명으로 턴수가 제법, 그러니까 화요일보다는 빨리 도는 팀이고요. 자, 스파이크는 모든 상태 이상에 대한 면역을 위해서 넣었고, 소희는 로즈의 생존을 위해서 넣었는데 만약에 헤브니아가 있다면은 헤브니아를 로즈 대신에 넣고 소희가 있는 자리에 리나나 빅토리아를 넣어서 버프를 주는 방법이 더 좋고요.
제가 풍년에 속공템을 하나 끼워놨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풍년이 계속 평타를 한두 대씩 자꾸 때리다 보니까는 방금 풍년의 스파이크 면역이 풀려버렸고요. 그것 때문에 방금 칭타오의 기절을 걸려버렸고, 이렇게 속공템을 끼운 풍년은 거의 그냥 삼 라운드에서는 스킬 맞아주는 용도로만 돼서 사실상 로즈랑 밍밍으로 클리어하는, 클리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고요. 자, 이렇게 전부 다 실피가 돼 있는데 이 풍년이 스킬을 쓰지도 못하고 있고 방금 진을 처리했고요. 여기서 로즈의 턴제 감소로 백룡을 처리했고 평타로 리와 그리고 또 칭타오를 처리하면서 이렇게 수요일 오토 클리어가 되었네요.